빡빡 닦고 힘들게 문질러도 쉽게 사라지지 않고 지우고 또 지워도 어느새 다시 자리 잡는 가족의 건강까지 위협하는 골치 아픈 곰팡이와 물때. 복잡한 공사 없이 마를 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쓱 착 붙이면 곰팡이 아웃! 유니언 착착 방수 테이프. 틈새 방수가 필요한 주방과 욕실, 청소가 힘든 지저분한 집안 틈새, 주방의 기름때, 곰팡이와 물때로 오염된 부분에 방수 테이프를 붙여만 주세요. 시공을 원하는 부분의 길이에 맞게 자른 뒤 공간이 들뜨지 않도록 눌러서 붙여주면 끝! 착착! 정말 쉽죠? 누구나 쉽고 간단한 시공. 뛰어난 유연성의 PVC 탄성 소재로 곡선도 빈틈없이 매끄럽게 밀착. 이물질이 들어올 조금의 틈새도 허용하지 않는다. 벽에 모서리에 찰싹 밀착되어 완벽 차단. 청소도 간편하게. 주방 싱크대, 타일 틈새, 벽면, 변기 바닥과 욕조 사이, 결로가 걱정되는 창문 틈, 문틈, 세면대와 욕조 등 간편하게 붙이면 뛰어난 실리콘 시공 효과. 지저분한 전기선 정리도 깔끔하게. 여기에 또 다른 방수의 대혁명! 특별 사은품 핸드폰 방수 거치대까지. 스마트폰 없이 살 수 없는 현대인, 손에서 놓을 수 없는 스마트폰. 떨어져서 깨지고 물 들어가 고장나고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벽에 착 붙여주면 떨어질 염려 없이 실리콘이 360도 완전 밀착되어 물 들어갈 틈 없는 완전 방수 시스템. 착착 방수 테이프 5개 5개 더 총 10개. 거기에 특별한 사은품 방수 거치대까지 포함한 가격이 29,800원, 29,800원. 제품 자신감, 불만족 시 100% 환불. 가족의 건강을 위협하는 집안 곰팡이. 장마철 만병의 근원 곰팡이를 막아라. 우리 집 먼지 들여다보니 곰팡이와 진드기 천국. 복잡하고 번거로운 실리콘 시공 없이 착착 붙이고 누르면 끝! 쾌적하고 깨끗한 공간으로 완벽 변신. 곰팡이 아웃! 방수, 오염, 기름때, 물때 차단. 지저분하고 복잡한 전기선 정리. 깔끔한 인테리어 마감 효과까지.
집안에 실리콘에 곰팡이가 너무 많이 핀 거야. 그래서 실리콘 공사를 하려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
나는 실리콘 공사 없이 진짜 간편하고 깔끔하게 해결했다. 착착 방수 테이프라는 건데 진짜 신세계다.
중앙 접힌 부위로 누구나 깔끔하고 반듯한 시공 가능. 착 붙이고 또 착 붙이고 힘들일 필요 없이 테이프를 붙이듯 착 붙이면 끝!
물만 뿌리면 청소도 깔끔하게. 욕실 곰팡이는 물론 더러워진 변기, 욕조 주변, 주방 가스레인지 주변 기름때, 지저분한 전선 정리까지. 여기에 벽에 착 붙여만 주면 화장실, 욕실, 주방 어디든 나만의 홈 상영관이 되는 스마트폰 방수 거치대까지. 방수과학의 끝판왕 유니온 착착 방수 테이프와 방수 거치대 출시기념 초특가 구성. 착착 방수 테이프 5개, 5개 더, 총 10개, 32m. 방수 스마트폰 거치대까지 총 29,800원. 제품 자신감, 불만족 시 100% 환불. 사용해보고 결정하세요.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